한 명의 젊은 대리가 눈에 띈다. 차민호 서른일곱의 그는 브리핑을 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다. 미란은 그의 모든 움직임을 관찰한다. 프레젠테이션을 하며 손짓하는 모습, 질문에 답할 때 잠깐 생각하는 표정, 동료들과 대화할 때 보이는 자연스러운 웃음. 논리적이고 명확한 설명을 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고 집중하는 눈빛에서는 진지함과 동시에 묘한 매력이 느껴진다. 미란은 속으로 미소 짓는다. 흥미로운 사람이군. 그녀의 가슴이 미묘하게 뛰기 시작한다. 이런 순간을 그녀는 너무나 잘 안다. 누군가에게 끌리는 순간, 호기심이 싹트는 순간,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이런 감정들이 그녀에게는 소중하다. 자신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증거니까. 매력적인 남성을 알아보는 능력, 그리고 그들과의 특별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재능이 있다는 것을. 민호가 말하는 동안 미란은 그의 입술 모양을 유심히 본다. 어떤 키스를 할까? 어떤 손길을 가졌을까? 이런 상상들이 그녀의 마음을 간질인다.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미란은 민호와 몇 번 눈이 마주친다. 그때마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시선을 조금 더 오래 유지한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작은 신호들이 관계의 시작이 된다는 것을 그녀는 안다. 민호도 그녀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 같다. 가끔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볼 때의 표정에 묘한 긴장감이 느껴진다. 궁금하면 좋아요 눌러줘. 화면 두 번 터치해줘. 사 편 기대해줘.